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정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알파벳 letter 중에서 A하고 I 잘 알고 있죠? 그래요. 그 파닉스와 연결된 그런 부분인데요. 우리말로는 지금 어때요? 그렇죠. 이거 뭐라고 읽어? 아라고 읽죠. 그리고 이것은 우리말로는 이라고 읽죠. 그러게. 예를 들면 읽어봐. 바나나 할 때도 아, 아, 아 이렇게 돼 있죠. 그렇죠. 네. 키가 크다 해서 키, 이 그대로 있잖아요. 그렇죠? 이 할 때도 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데 영어에서는 알파벳마다 한 가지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모음 같은 경우에 모음은 아, 에, 이, 오, 우, A, E, I, O, U 이 다섯 개 letter가 있잖아요. 전번에 한 건 선생님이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. 알파벳 A, B, C, D 이렇게 해서 쭉 Z까지 가면은 몇 개 있죠? How many letters in the alphabet? 26. 그래요. 26개의 letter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중에서 모음이라고 하는 것은 A, E, I, O, U 이렇게 발음되면 A, E, I, O, U 해서 다섯 개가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A하고 I 요 두 개의 소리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나 다 아는데 오늘 뭐 하려고 그럴까? <laughs> 막 그렇게 할까? 자, 함께 보세요. A라는 것이 소리가 다양하게 나요. 오늘 세 가지로 다르게 나는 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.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거다? 자, 이 단어 뭐야? Apple, apple, 사과죠? 이 단어 뭐야? Ant, ant. 그래요. 우리가 영어를 배우면은 그렇지, 처음에 했을 때 letter A 배울 때 많은 경우에 apple, ant 이렇게 배워요. 그 A의 소리가 에, 우리말의 에에 가깝게 에 이렇게 나죠. 자, 그런데 이 단어 한번 해볼까? Airplane, airplane. 여기서는 air 조금 다르게 나요. Airplane, airplane 이렇게 되죠. 그리고 또 다른 거 한번 볼까? 이거 알고 있죠? 바나나에서 banana 되죠. banana. 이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지금 색깔 나가는 부분이 뭐처럼 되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네. <laughs> 자, 이거 뭐지? Snake, snake. 이거 뭐야? Skate, skate. 자, 이렇게 하고 보니까 어머, 똑같은 letter A인데 소리가 네 가지로 이렇게 다르게 나는군요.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Apple, ant, 에.
Airplane, 에, banana. 그래서 여기는 에도 있지만 앞뒤에 있는 거는 b, 어, 어 이런 소리가 나죠. banana. 그렇죠? 그 다음에 skate. Skate하고 아까 뭐 있었어요? snake 있었죠? 어때요? 이거는 에, 이 발음이 나요. Snake 아니죠? Snake 아니잖아. 그렇죠? Snoke 아니죠? Snake잖아요. 그래서 A 부분이 A 발음이 난다는 거예요. 이런 걸 알고 있으면 훨씬 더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좀 발음하기가 쉬워져요. 예를 들면은 아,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, 선생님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생일날 같은 때 먹죠? 뭐야? 이거 어떻게 읽어요? CAK는 cake. 이 부분에 E 저기 A 부분이 A죠. cake 아니죠? 커크 아니죠? 뭐예요? Cake, k, A, k. 그래서 A 발음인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스펠링이 A, letter A 하나로 되어 있는데 소리는 다양하게 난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큰 오늘 소득이고요. 하나 더 해봅시다. 모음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오늘 뭐 한다고 그랬어? I 한다고 그랬죠? 왜 I를 했냐면 <laughs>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해요. 선생님도 너무 좋아해요. 뭐 있지? 아이스크림 선생님 너무 좋아해요. 여러분들 좋아해요? 그래요. 여기 스펠링 보자. ICECREAM 해서 아이스크림. 맨 처음에 I 발음 뭐예요? I, ice cream, I, I죠. 그렇게 되는 것들이 여러 개 있어요. 여러분들 이거 잘 타나? Bike, bike. 밥은 뭐라 그래요? Rice, rice. 그렇지. 잘하네. 그 다음에 또 뭐 있어? 그 뭘 좋아한다? Like, like 이런 게 있죠. 그리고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거기서 그거는 spider, spider 이렇게 되죠. I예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처럼 I 부분이 I 발음 나는 거 같이 한번 해봅시다. Ice cream, bike, like, rice, spider 이런 경우들이 있는 거죠. 그래서 I가 나는데 이번에는 이 I가 이, 이처럼 우리나라의 이 소리처럼 나요. 뭐 있을까? 이거 한번 읽어봐. 어떻게 되죠? Big, 크다는 거죠. Big. 좋았어. 그 다음에 아파, 아파, 아파. Sick, sick. 축구 좋아해? 공차기? Kick, kick. 그래서 이게 이처럼 되고 또는 길게 나는 경우도 있어요. 스키 타는 거 좋아하나요? 선생님도 좋아하는데 보면 스키 짧진 않고 스키 조금 길죠. 같은 이인데 이 조금 길어요. 그럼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아이스크림 했을 때 I는 I 발음이야. Bike, like, rice, spider처럼. 그런데 두 번째 한 건 뭐였어요? I는 이 소리가 나서 big, sick, kick. 조금 긴 이로 해서는 그렇지, ski까지 해봤습니다.
그래서 똑같은 스펠링인데도 파닉스를 조금 더 기본 원리를 알고 있으면 모르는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발음 읽기가 좀 쉬워요. 그리고 듣기도 좀 더 편해지거든요. 어떠셨어요? A와 I. 선생님 강의한 내용 중에 단어 한번 스펠링도 연습할 겸 우리 게시판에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선생님 이것도 있는데 letter A 중에 이런 발음 어때요? 또는 I 어때요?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도 해주세요. 선생님이 금세 답변해 줄게요. Thank you.